우리 그 구인구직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치과인이 오픈되었고요. 어, 아직 시작 단계라서 우리 회원들에게 대단한 그런 성과를 말씀드리기에는 아직 좀 이르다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 실습 치과 찾기라는 게 있습니다. 실습 치과 찾기에 참여해 주시고 동참해 주셔서 지금 일 차에 육십육 군데 치과가 참여를 했습니다. 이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목표는 전국에 한 오백여 개 치과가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부장님들과도 서로 소통해서 이렇게 밀고 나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전국에 오백여 개 같으면 평균 그 지부별로 한 삼십여 개 정도 실습 치과가 되면 구인구직난 해소에 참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실습치과라고 하는 거는 우리 그 치위생학과 학생들, 그리고 어 간호학원에 다니는 우리 예비 간호조무사 내지는 간호조무사 분들, 또 경력 단절자 분들을 치과에 맞게끔 교육해서 치과 보조 인력의 풀을 넓히는 그런 작업입니다. 얼마 전에 그 서울시 김민교 회장님께서 비급여 가격 어, 공개에 대해서 기자회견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전에 제가 지난 십일월, 십일월 사일 날 그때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작년 기제출자들은 과태료 부과에 대해서는 염려하실 필요가 없다는 말씀을 드렸고, 어, 저희들이 기제출 자료를 활용해서 매년 제출하라 마라 하는 그런 신경전을 벌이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어, 복지부에 건의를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현재 이제 결정이 아마 내년 삼월 정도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위헌이 되면은 뭐 비급여에 대해서 모든 게 다 해결되기 때문에 말씀드릴 여지가 하나도 없는 거지만, 만약 합헌이 될 경우에도 가격 공개는 보고에 포함되기 때문에 가격 공개로 더 이상 신경전을 벌일 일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만약 합헌 결정이 났을 때 우리 협회는 이 보고라는 거는 저도 말씀드렸지만은 대단히 디테일하게 저희들이 이 보고를 해야 될 사안들이 굉장히 많다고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의협도 마찬가지지만은 공-, 거의 공개 수준으로, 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배수진을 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방사선 교육 주기 이 년 건은 어, 내년부터 일단 교육은 시작하되 이 년 후에 교육에 대한 효과가 있는지를 평가해서 이 년이든 뭐 삼 년이든 오 년이든 이렇게 결정하기로 했기 때문에 일단은 내년에 교육은 시작하지만 교육 주기는 재논의한다. 그래서 또 물론 회원 여러분들이 교육으로 인해서 예를 들어서 방사선 필름 배지 분실이라든지 어, 과하게 피폭되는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어, 많이 줄어들어서 교육 효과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주기가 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의, 어, 여지를 가지고 지금, 어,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보험 확대건은 대한노인회와 협력하여서 최근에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과 그 정책협약식을 진행한 자리에서 제가 참석해서 응원도 하고 했었는데 그 업무협약 일 호 안건으로 올려져서 여야 간의 야간 분위기는 대단히 좋습니다만 올해 효과가 나타나면 좋겠지만 아마도 내년 정도에는 충분히 가시적인 효과가 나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어, 기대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회용품 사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많습니다만 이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impression coping 그리고, 그리고 lab analog도 일회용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충분히 어, 그 다회용으로 추진을 할 여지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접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윤리위원회 회부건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만규 회장이 그 두 번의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끊임없이 그 문제 제기를 한 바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팔월 달인가요? 기자회견 했을 때 제가 감사단과 지부장협의회 회장님께 공문을 보내서 어, 대의원총회 감사 모두 통과된 사안에 대해서 다시 문제 제기하는 거가 정당한가에 대한 그런 질문을 한 바가 있고, 또 하나는 문제 제기를 얼마든지 협회장을 통해서나 지부장 협의회에서 공론화해서 의논하자 하거나 아니면 대의원총회를 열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을 해서 꼭 이렇게 폭로성을 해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한 어, 가르마를 타달라고 제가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는 상황이고요. 협회장이 현금 선거에 대해서 다 공개를 하고 회무를 해야 된다라는 원칙을 세워주면 협회장은 그걸 가지고 그렇게 회무를 하면 돼요. 그러나 박태근 협회장만 이거 해라라고 하는 거는 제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이런 문제점들이 촉발된 거가 감사단이 저에게 보낸 공문입니다. 처음에 감사 삼 인 하반기 감사에서 재무 업무 규정을 위반하여 지출된 공동사업비를 언제까지 반환하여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이 내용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재무 업무 규정을 위반하여 지출된 공동사업비가 아니고 위반하여 지출된 업무 추진비라고 공문이 왔습니다. 재무 업무 규정을 위반하여 지출된 업무 추진비라는 거 적혀 있는 그 공문을 이만규 회장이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협회의 내부에 있어야 될 그 공문이 유출된 경찰 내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게 유출된 거가 협, 협회 회무에 대단히 큰, 어, 타격을 줄 수 있는 사안이죠. 그래서 이게 기밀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 또 우리가 논의하자 라고 제가 감사님께 분명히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어, 아직까지 별, 어, 말씀이 없으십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이만규 회장님께서 후원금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이게 뭐 용어상의 실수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제가 공격하려고 하는 말은 아니고, 후원금은 이게 대가를 발이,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돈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주는 거기 때문에 세금 계산서도 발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천만 원을 인출한 사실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금액이 같다 해서 끊임없이 이걸로 연관지어서 무슨 연결, 연결고리를 이렇게 찾으려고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리 그 회부 이유는 이만규 회장께서 저희들이 받은 그 구천만 원이라는 돈이 치의신보 광고비 명목으로 계산서를 발행해 준 사실이 있습니까? 라고 해서 마치 치의신보가 돈 세탁하는 창구처럼 매도를 한 거죠. 삼천만 원 받은 업체로부터 발행해 준 내역에는 치과산업 발전을 위한 지원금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치의신보하고 아무 관계 없는 겁니다. 그리고 광고비로 받은 거는 치의신보 광고료라 해갖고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고료로 받은 게 명백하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 치의신보를 이렇게 어, 매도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 대단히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어, 윤리위원회 회부하자는 의견을 내서 어, 거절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계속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논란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도록 감사님들이 협회장이 쓴 그 재무 파트에 있어서의 문제는 없다라고 하는 입장 표명을 최소한 해달라라고 하는 요청을 했습니다. 물론 뭐 답이 어떻게 올지 모르겠지만 어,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감사님들께서 그런 입장 표명해 주시고 그게 실마리가 되어서 이만규 회장이나 이재용 이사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쓴 거에 대해서 오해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저도 윤리위원회 회부하지 않겠습니다.
치과계의 중심 채널 치의신보티비.